오늘 아침 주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고요히 내려놓습니다. 밤사이 쌓였던 걱정과 생각들, 그리고 오늘 하루에 대한 작은 두려움까지 주님께 맡겨드립니다. 주님, 말씀하셨습니다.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내가 너희에게 주는 평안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않다. 이 평안으로 우리의 하루를 지켜주시옵소서. 가는 길마다 보호하시고 만나는 사람들과의 대화 속에도 주님의 온유함과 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. 주님, 오늘 해야 할 일들 앞에서 지치지 않게 하시고 마음이 흔들리지 않게 붙드소서. 우리의 염려를 모두 내려놓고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길을 따를 수 있도록 마음을 단단히 세워주옵소서. 오늘 하루 주님의 손이 우리의 걸음과 생각과 마음을 온전히 지켜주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